이번에는 패턴 자체들을 바꿔볼게요. 패턴 자체들을 바꾸려면은 지난 시간에서 했던 이 내용들이죠. 이 형태를 바꾸면 됩니다. 형태를 바꾸면 되고요. 이 뒷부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뒷부분 얘네들은 preview를 꺼줍니다. 자, preview를 꺼주게 되고 polygon을 바꾸겠습니다. Polygon을 하지 않고 그냥 surface 이 서클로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만 봐도 지금 polygon에서 geometry가 가고 포인트에 center point가 가기 때문에, 자, 서클의 포인트, center point가 있나요? Center point, 네, 서클에서 center point를 뺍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겠죠. 포인트 가고 그 다음에 서클이 가게 되면 얘네들은 그냥 이 polygon 이 부분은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자, 포인트들 안 보여지고, 자, 이 부분들이죠. 자, 이 부분들이 이렇게 되면은 네, preview를 하게 되면 서클들이 가게 되고요. 자, 이거가 start point, end point인데 polygon들에 의해서 뭔가 선을 만드는 부분들은 지금 무의미해졌죠. 무의미해져서 null 값으로 쭉 가게 됩니다. 자, 이래서 이 뒷부분들은 지금 다 지워버립니다. 네, 과감하게 지워버리고요. 다시 시작합니다. 자, 서클들이 있고 polygon 없애버립니다. 자, list create에서 이 라인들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Preview를 하면은, 아, 네, 저 라인들이군요. 얘도 지워버립니다. 지우고 얘를 저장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서클들이죠. 서클들이 같고 서클들을 더 많이 적게 만들겠습니다. 서클들을 더 많이 적게 만들려면 서클들의 radius, 사이즈가 중요하겠죠. 사이즈는 그냥 작게 하면 되는데 이 간격들과 연관이 되어 있죠. 네, 이렇게 쭉 당겨보면은 간격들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간격들이 뭐냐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저 라인들이네요. 저 라인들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다 삭제해버리죠. 얘는 뭔지 한번 봐야죠. 그래도 클릭해서 preview 했을 때 저기 있는 애네요. 네, 삭제해버립니다. 여기서 다시 만듭니다. 자, 이거는 간격이죠. 자, 심플해졌습니다. 이 간격은 이 서클에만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1로 하면은 작아지겠죠. 아니라 커지네요. 0.1로 하면 작아지겠죠. 자, 0.1로 하면 엄청 작아졌습니다. 엄청 작아졌으면은 이 작아진 점들은 맞습니다. 포인트의 간격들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첫 번째 두 가지에 있었던 간격들을 조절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한번 두 배의 수인 10으로 바꾸게 됩니다. 바꾸게 되는 순간 여기 있는 게 연동돼서 이쪽으로 오겠죠. 바뀌지 않았나요? 자, 네, 바뀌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는 사각형이었기 때문이죠. 사각형을 만드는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쪽에 있겠죠.
네, 여기에서 explode 된 커브에 연결이 돼서 오고, 여기를 그러면은 0.1로 바꾸게 되면 아마도 바뀐 것으로 확인이 되나요? 맞네요. 네, 아주 점들이 환공포증을 일으킬 정도로 동그랗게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이대로 가겠습니다. 자, 이대로 가게 되면은 원들이 뚫고 가게 되죠. 아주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했던 이 부분들, geometry가 있고 끝부분을 아예 지워버렸네요. 자, scale, translate, 그 다음에 어디까지 지운 걸까요? 얘를 preview하면은 원 있고요. 자, 이건 이 원도 한번 이번에는 다뤄볼까요? 자, 위에 있는 서클과 아래에 있는 서클이 같죠. preview를 했을 때 위에 있는 서클과 아래에 있는 서클이 같죠. 같기 때문에 다른가요? 살짝 다른가요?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2, 2, 5, 8, 2, 5, 8, 1, 9, 9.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똑같이 해줍니다. Y가 있네요. Y 값 없애주죠. 자, 그러면 일단 비슷해진 것 같고요. 일단 이대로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했던 이전 영상에서와 같은 걸로 thickness를 both side로 일단 한 개를 줘보겠습니다. surface가 두꺼워지고 이것의 간격은 0.1로 줍니다. 얇아졌죠? 얇아진 상태에서 이 solid를 preview를 꺼주고 네, 앞에 있는 저 환공포증의 원들과 접합을 시킵니다. 자, 배열에 있어서 얘네들 간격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quad block이 중요하겠죠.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한 번에 만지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서클들에서 extrude 잡아당겨줍니다. 아주 잡아당겨주고 한번 일단 한 개만 해봅니다. 한 개만 해봤을 때 뒤로 가네요. 그렇다면 뭐 굳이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고 마이너스 값을 줍니다. 마이너스 2 정도로 해서 해주면은 뒤로 가겠죠. 자, 그 상태에서 얘는 preview를 꺼줍니다. 자, preview를 꺼주고 그 다음에 얘를 드래그해서 뒤로 같이 가져갑니다. 뒤로 가져가면은 네, 이 solid와 이 surface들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extrude 했을 때 surface면은 네, solid로 뚫어야 되는데 잘못했죠. 그렇다면 다시 봅니다. Extrude 했을 때 아웃풋 값이 surface, surface, solid네요. solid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가져옵니다. 이 친구를 가져와서 다시 커브를 연결시켜주고 마이너스 값을 주게 되면 똑같아지죠. 하지만 이 값은 이렇게 보면 Solid가 됩니다. Union을 씁니다. Union을 치워가지고 이 solid들을 다 합쳐줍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가 되고, 여기서 different를 해서 difference를 하게 돼서 얘네들을 하기 전에 preview를 꺼줍니다. Preview를 꺼주고 preview를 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하기 전에 여기 있는 preview도 꺼줍니다. Preview를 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원들이 날아가겠죠. 클릭해서 클릭으로 하게 되면 반응이, 네, 이렇게 원들이 파이프가 잘 잘렸네요. 자, 제가 원하는 건 이것이 아니었죠. 바꿔줍니다. 클릭하고 클릭해서 약간의 로딩이 있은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다라는 건 이 원들에 대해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거가 되겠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 간격, 서클의 중앙 포인트, 중앙 포인트들을 이용해서 무언가 다른 재밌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원들의 크기를 한번 바꿔볼까요? 원들의 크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떤 건가요? 아까 전에 썼던 이 친구죠. 이 친구입니다. 얘를 2로 바꾸게 되면 살짝 커지겠죠. 너무 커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0.0, 0.0, 05, 04 정도로 했을 때는 작아지겠죠. 아주 작아집니다. 그렇다면 0.01부터 0.1까지만 해도 그 크기의 다양함은 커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걸 변경시키는 한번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그 전에 한 가지 팁으로 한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포인트들 있죠? 이 포인트, 서클의 포인트가 있는데 이 포인트들 아주 많았죠. 아주 많았습니다. 아주 많았고 얘네들을 flatten으로 바꿉니다. Flatten으로 했을 때 이 포인트들이 이렇게 무작위로 선택이 되겠죠. 자, 무작위로 선택한 이 flatten의 점들은 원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디자이너 분들은 분명히 어떤 점들이 랜덤하게 뚫리고 뚫리지 않기를 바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덤, 네, 자주 썼던 랜덤을 해보겠습니다. Shuffle이죠. Shuffle을 쓰고, 자, shuffle로 이 친구를 이 리스트들을 섞어주는데 if 노드를 써서 저는 자주 하게 됩니다. If 노드로 shuffle을 합니다. 자, 이 리스트들이 얘네를 if를 해서 shuffle 해주는데요. 그 다음에 bool 값으로 true false 값을 연결해주죠. True false를 했을 때 분명히 얘네들은 섞이고 있을 겁니다. 하나, 둘, 3, 2, 3, 5, 3.5, 1.2, 1.5, 2.5. 네, 계속 바뀌고 있죠? 네, 이러면 된 겁니다. 자, 그렇게 된 다음에 임의 숫자로 리스트를 가져갑니다. 자, drop item으로 가볼까요? Drop.
drop item amount를 한 이게 121이기 때문에 몇 개를 가져갈까요? 저는 5개 정도가 빠졌으면 좋겠다. 혹은 10개 정도가 빠졌으면 좋겠다. 10개가 빠지기 위해서는 A-1 10이겠죠. A-10. 자, A는 이거의 카운트죠. 카운트. 자, 원이 10개 빠졌으면 좋겠다. 클릭, 클릭. 해서 여기서 amount drop item으로 하게 되면, 아이고. 자, 그러면은 10개인가요? 잘못했나요? 땅, 땅, 111개. 그렇죠. 10개의 포인트를 잡은 거죠. 당황하지 않습니다. 10개의 포인트를 잡았고, 이 10개의 포인트를 잡은 얘네들, 저 점들이 중요한 거죠. 여기 preview 꺼주고요. Preview 꺼주고, 얘도 preview 꺼줍니다. 자, preview를 껐을 때 이 10개의 원들, 점들이죠. 이 점들에 있는 원들을 뚫지 않으면 되는 거죠. 뚫지 않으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10개를 이 리스트에서 삭제시켜주면 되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럴 때 사용했던 기능들은 intersect를 해서 이 점들과 얘네가 합쳐지냐를 보면 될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solid나 surface 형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이 점들을 sphere 1 9로 만들겠습니다. 뭐였죠? Geometry, circle 찾아봅니다. 서클에서 9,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여기 있네요. Center point에서 sphere를 포인트로 간다. Center point에서 radius만큼 간다. 이게 맞을 것 같네요. 자, 이 center point에서, 아이고, 너무 커졌습니다. 자, 이렇게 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까지 클 필요는 없습니다. 0.0, 0, 0.01, 0.01로 하게 되면 아주 작은 구들이 여기 생겨져 있죠. 아주 작은 구들이 solid의 형태로 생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union으로 바꿔줍니다. Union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다 합쳐주면은 하나로 겹쳐지게 되죠. 자, 하나로 겹쳐지게 됐을 때는 intersect나 does intersect, list bool mask 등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solid와 기존에 섞었던 121개의 포인트가 does intersect 겹치냐 라고 물어봐 줍니다. 너네랑 너네랑 겹치니?
True false 값으로 나오죠. 그 다음엔 bool mask. Bool mask로 해서 filter by bool mask로 이 bool값과 아까 전에 있는 121개의 리스트가 121개죠. 그 다음에 여기 121개 나오는 아웃풋 값도 121개. 하지만 in과 out이 다르겠죠. 다르겠죠. 자, 이것도 view를 꺼주고요. 이제 여기서 봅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만들었던 이 list drop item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룹을 만들어주고 preview를 꺼줍니다. 꺼준 다음에 얘네들 포인트 10개만 빼고 나머지 아웃풋 값이겠네요. 아웃풋 값들만 원으로 만들어서 펀칭 뚫어주라고 하면 되겠네요. 키는 이 아웃풋 값인 거죠. 이 아웃풋 값을 연결해서 어디로 연결시켜 주면 될지 바쁘게 달려가기 때문에 한번 봅니다. 서클이죠. 서클이고 extrude를 시켜서 solid를 만드는 이 부분이겠네요. 여기다 연결시켜주면 자연스럽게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커브를 extrude 시켜서 solid로 만들고 하는데요. 컨트롤 Z로 돌아갑니다. 돌아간 다음에 로딩이 살짝 있고 얘를 봅니다. Preview를 해보면 맞는 것 같은데요. Solid가 되어 있죠. 그럼 얘를 한번 따라가서 마지막으로 확인해 봅니다. Solid를 클릭해서 쭉 뒤로 가면은 커브 서클들이죠. 서클들이고 제가 마지막에 뽑았던 아웃풋 값은 포인트들이네요. 아, 이럴 수가. 네, 포인트들입니다. 포인트들이기 때문에 이 원형들과 다시 bool mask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서클들을 잡아서 그 서클이 없는 solid를 다시 만들어 줘도 됩니다. 나중에 이 연산이 너무 복잡해지면 이 bool mask를 쓰는 것 자체가 무리가 될 수 있는 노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반복하기 위해서 얘네를 다시 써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여기 밑에 있었네요. 친절하게도 이 서클들이죠. 121개와 111개. 그런데 이렇게 됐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 포인트를 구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네요. 네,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121개의 서클들과 얘를 true false 값으로 잡아줘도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맞나요? Shuffle로 섞여져서 틀릴 수도 있겠네요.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Shuffle로 섞이지 않으면 같은 것들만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자, 여기 보시면은 서클들과 union true false 값으로 되어 있고 여기다 보가 bool mask를 날립니다. Bool mask. Bool mask를 해서 이 필터가 아니라 얘는 bool 값으로 마스크 값으로 하고 서클들이 간 다음에 자, 뭔가 나왔습니다. 뭔가 나왔고 얘네를 꺼줍니다. Preview를 꺼주고 그 다음에 In 값은 10개, 아웃 값이 나머지죠. 나머지를 다시 이쪽 앞쪽으로 가서 extrude curve에다 연결시켜주면 아, 네. 아주 정갈하게 10개 포인트가 이쪽으로 갔네요. 그렇죠? 아무리 여기서 버튼으로 true false 값을 누르더라도 shuffle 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선 리스트에서 이걸 만약에 20개로 하면 이것만 바뀌겠죠. 얘를 20개로 하면 이것만 바뀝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그냥 다시 10개로 해놓고 포인트와 서클이 만나졌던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shuffle이 여기서 돌아가죠. shuffle이 여기서 돌아가는데 shuffle을 앞으로 앞당길 수도 있겠네요. 이 서클 앞당겨도 되긴 하는데 이 서클의 center point가 위로 올라가고 이게 rotate 돼서 이걸 만들고 하네요. 이 서클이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그렇다면은 이 rotate 된 게 이 서클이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 서클을 한 번 더 반복해야 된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얘를 컨트롤 C, V 한 다음에 center point 자체가 여기서 이 서클들이 아니라 121개의 서클이 flatten에서 나온 이 shuffle 값의 서클로 만들어지게 해두고요. 그 다음에 얘들을 여기 리스트에다가 연결시켜주면 오잉? 로테이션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이 flatten과 로테이션이 이쪽으로 살짝 가고 이 서클 geometry가 가고 이 flatten이 이쪽이 아니네요. 잠깐만요. 121개고 121개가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 서클 얘를 볼까요? preview를 했을 때 클릭하면 이 서클들은 맞습니다. 이 서클들 맞고요. 하지만 이 서클들이 틀렸나요? Preview. 아, 네. 이게 안 돌아가 있죠. 자, 안 돌아가 있으니까 얘네를 여기서 intersect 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얘를 돌려야 되네요. 얘를 돌리고, 아이고, 재밌는 영상이군요. 얘를 돌린 다음에 이 포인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서클, 이 서클들을 돌려주고 얘는 왜 이렇게 퍼져 있을까요? 자, 이 geometry가 서클이고 121개 리스트가 이렇게 되고 얘는 origin이 여기로 가 있네요. 이 shuffle 값으로 와 있어야죠. 자, 그렇게 되면 얘를 preview 했을 때 오잉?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엉킨 걸까요? 항상 쉽게 갈 수만은 없죠. 아웃풋 값이 뒤로 갔고, 다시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부터 다시 봐야겠네요. 얘를 일단 끊어줍니다. 많은 원들이 지금 겹쳐 있는데요. 하시다가 이렇게 엉키시는 부분들이 분명히 종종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봅니다. 자, 얘네들이 각각의 center point에 맞춰서 90도로 회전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얘네들은 center point가 얘네들이죠. 그렇다면은 똑같이 로테이션의 origin point도 얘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 서클들이 이렇게 가고 90도인데, 자, 이것의 문제는 레벨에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Flatten으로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Flatten해서 해주면 됐죠. 네, 당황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속전속결이죠. Rotate 한 걸 이렇게 가고, 이 flatten 된 걸 마스크로 121개, 121개 맞춰주게 되면 네, 정상 작동이 됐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웃값, 마스크는 121개의 마스크를 연결하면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짜잔. 네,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럼 다시 뒤쪽으로 가서 얘를 꺼주죠. 꺼주면은 이렇게 뚫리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랜덤으로 뚫리는 걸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팁 한 개를 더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몇 달 전에 한 번 더 실습을 하면서 배웠던 내용인데, 이 원들을, 포인트들이죠. Shuffle로 만들어진 이 포인트들이 이렇게 너무 붙어 있으면 싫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prune duplicate, 이 포인트들에서 Tolerance 만약에 5라고 치고 클릭하면 네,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하나, 0.1 간격으로 하면 이렇게 나오고 0.2 간격, 0.3 간격, 네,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벌어지게 일정 간격으로 벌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 tolerance인 이 간격이 있는 것과 아까 전에 10개 drop item 있죠? 이걸 연결을 시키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연결을 시켜야 될까요? 자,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일정 간격으로 떨어져 있는 점들을 먼저 이렇게 추출을 합니다. 추출을 하게 되고요. 이 tolerance라는 값에 의해서 이 점들이 너무 겹치지 않게 배분만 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121개는 너무 많은 거고요. 그대로죠. 0.3 했을 때는 48개 정도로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이 48개 중에서 이 값을 바꾸면 되겠죠. Least drop. Least drop에서 10개만 뺐을 때 121개에서 10개만 빼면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을 줄여주면 되겠네요. 그렇다라는 건 이 값이 자, 리스트가 이렇게 들어오고 그럼 48개 중에서 48개 중에서 카운트가 48개 중에서 10개를 빼면 30 몇 개가 되겠네요. 네, 38개가 되고 38개를 빼게 되면 10개만 선택이 이 원 중에서 되는 거죠. 이 선택된 원 중에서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들 중에서 10개만 추출한다. 그 대신 얘를 더 줄이면, 더 넓히면은 당연히 이 점에 대한 카운트는 줄어들면서 너무 붙지 않은 영역들만 빠지게 됩니다. 네, 이 부분도 좋은 팁으로 생각합니다.